자, 5번. 자, 문제를 보니까 구하라고 찍고 A하고 B를 구하라고 했지? A하고 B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얘를 이제 성실한 마음으로 왼쪽을 통분을 해서 그 다음 뭐 하면 되겠어? 그냥 계수 비교를 하든 아니면 항등식을 이용하든 하면 돼. 문제를 한번 보니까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먼저 이쪽을 통분할 거야. 이쪽을 통분 해보면은 뭐가 되냐면은 여기 x 플러스 1, x 플러스 2고 분자는 a에다가 x 플러스 2 마이너스 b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오른쪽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모를 뭐 할 거냐? 인수분해 해볼게. 인수분해. 그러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2 분의 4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분모가 똑같으니까 이 분자끼리 같아야겠지. 그치? 분자 한번 써보면은 a x 플러스 2 마이너스 b 하고 x 플러스 1 얘는 뭐가 돼? 4. 그치? 이게 전개해서 계수 비교를 해도 되고 아니면은 수치대입법을 이용해 볼게. 수치대입법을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게. X에 마이너스 1을. 그럼 여기에서 뭐가 되지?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a가 되고 여기는 뭐가 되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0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a는 뭐가 된다? 4가 된다. 오케이. 두 번째는 x에 뭘 집어넣을 거냐? 마이너스 1 집어넣을 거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얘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1 넣으니까 0이 되겠지. 0. 0이 되고 여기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인데 여기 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p. 그치? 플러스 p는 4 이렇게 되지. 끝났지? A하고 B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 6번을 보니까 자, 함수 y는 이거 그래프를 x축으로 b만큼, 그치? X축으로 b만큼, y축으로 c만큼 평행이동하면 이거 그래프와 겹쳐진다고 할 때 상수 a, b, c를 구하시오. 그렇지? 어떻게 할 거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일단은 자, y는 주어진 식이 x 플러스 1 분의 2x 플러스 a니까 분자를 분모로 나눌게. 자, 분자를 분자, 그치? 2x 플러스 a 분모 나눠서 고쳐볼게. 기본 형태로 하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는 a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그럼 즉 무슨 말이냐? 이 y는 뭐분의 x 플러스 1분의 a 마이너스 2 더하기 2 이러한 그래프란 소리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치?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는데 이거를 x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고 얘를 x축으로 b만큼 x축으로 b만큼 y축으로 c만큼 평행이동을 한대. 그럼 뭐가 되냐? Y 마이너스 c는 x축으로 b니까 x 마이너스 b 플러스 1 분의 a 마이너스 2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지? 정리 한번 하니까 y는 x 마이너스 b 더하기 1 a 마이너스 2 더하기 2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것이 뭐랑 같대? 얘가 y는 x분의 1랑 같대. 이것이 Y는 x분의 1과 똑같다. 그치? 그럼 뭐 하면 돼 이제? 계수 비교하면 되겠네. 계수 비교. 누구는 a-2는 1을 돼야 돼. a-2는 1이니까 a는 3이 돼야 하고, 두 번째 여기 마이너스 b 플러스 1, 마이너스 b 플러스 1은 0이 돼야 하니까 b는 1이 돼야 하고, 그리고 또 세 번째 여기 2, 2 플러스 c도 뭐가 돼야 돼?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0이 돼야겠네. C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야 한다. 오케이. 그럼 7번. 7번은 자, 요거의 그래프를 보고 요 함수식을 구하라는 소리야. 그치? 주어진 문제를 딱 보니까 자, 첫 번째 주어진 것이 x의 점근선 얼마? 2. Y의 점근선은 1이야. 그치? X의 점근선이 2고 y의 점근선이 1이니까 y는 x-2 분의 여기 x 플러스 어떠한 상수 뭔지는 모르겠지만 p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치? 그치? 근데 문제를 보니까 얘가 뭘 지나냐? X가 0일 때 y는 2라는 점을 지나. X가 0일 때 y는 2 집어넣을게. 2는 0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p. 그치? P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4. 얘를 여기다가 도로 집어넣어. 그럼 뭐가 되냐? Y는 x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4. 그치? 그러면 누구하고 누구하고? 얘랑 누구랑 같아야 돼? 얘랑 같아야겠지. 그치? 따라서 a 값은 뭐가 되고? 1이 되고 b의 값은 뭐가 되고? 마이너스 4가 되고 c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된다. 오케이. 8번. 이거의 함수 fx는 x 플러스 a분의 이거에 대해서 이거의 그래프가 4,1을 지나고 f는 f의 inverse일 때, 그치? 상수 ab의 값을 구하시오. 여기 f는 f inverse라고 했으니까 일단 이거 공식을 외우고 있으면 좋은데 한번 써볼게 이거. Ax 더하기 b분의 cx 플러스 d가 있어. 이거 역함수랑 구해볼게. 역함수는 일단 xy 바꿔줘야 하니까 여기는 ay 더하기 b, 여기는 cy 더하기 d 이렇게 되겠지? 양변에 이제 곱해주면은 분모를 곱해주면은 axy bx는 cy 더하기 d 이렇게 될 것이고, 넘겨주면은 axy 마이너스 cy는 마이너스 bx 더하기 d 누구로 묶어줘? Y로 묶어줘. Ax 빼기 c는 마이너스 bx 더하기 d. 그치? Y는 뭐가 돼? Y는 ax 빼기 c분의 마이너스 bx 더하기 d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무슨 말이냐? 결론적으로 자, fx가 뭐일 때? Fx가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t일 때 f의 inverse x는 뭐가 되는 거야? Ax 마이너스 c분의 마이너스 bx 플러스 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무슨 말이냐? 이쪽을 자, 이쪽만 비교를 해보면은 변화가 이쪽만 있으니까 이쪽에서 뭐야, 숫자를 바꾸면서 부호까지 바꿔주면 돼.
오케이, 이해했어. 자, 이걸 알고 그리고 문제를 풀 거야. 이거에 대해서 fx가 뭐라고 했냐? Fx가 x 플러스 a 분의 3x 플러스 b인데 얘가 뭘 지난대? 4,2를 지난대. 오케이. 그럼 첫 번째 어떻게 하면 되겠어? X가 4일 때 y가 2니까 2는 4를 집어넣어. 4 플러스 a 분의 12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지? 분모를 곱해주면은 8 플러스 2a는 12 더하기 b가 되고 2a 마이너스 b는 4가 될 것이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f와 f의 inverse가 같다고 했으니까 f의 inverse를 구해볼게. 일단 f의 inverse x는 뭐가 되냐면은 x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ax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여기에서 요거에서 이걸 가지고 f의 inverse를 구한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치? 누구의? 이쪽에 뭐야, 숫자를 바꾸면서 부호를 바꿔서 이렇게 구했어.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F와 F의 inverse가 뭐래? 똑같대. 그 말은 무슨 말이야? A 값이 뭐다? 마이너스 3이다 이 소리겠지. 오케이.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얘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B가 4, 마이너스 B는 10, B는 뭐가 돼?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지. A, B 구했지? 그 다음 9번을 보니까 이거의 값을 구하라. 자, 제일 먼저 뭐 할 거냐? 일단 주어진 x의 분모가 무리수이니까 분모를 유리화를 할게. 분모를 유리화. 그럼 뭐가 되냐면은 루트 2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루트 2 더하기 1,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2 더하기 1을 곱하고 분모는 2 빼기 1 분의 여기는 2 더하기 2 루트 2 더하기 1이니까 3 더하기 2 루트 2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리고 이제 주어진 식 구하려고 하는 거 얘를 간단히 하면은 이거 두 개 뭐 할 거냐면은 통분할 거야. 통분. 자, 통분을 해보면은 어떻게 되냐? 이거는 통분하니까 분모는 루트 x 마이너스 1, 루트 x 플러스 1 분의 분자는 루트 x 플러스 1의 제곱, 또 루트 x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치? 분모는 뭐가 되겠어? X 빼기 1이 될 것이고 분자는 x 더하기 2 루트 x 더하기 1, 뒤에는 x 마이너스 2 루트 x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그치? 다시 한번 쓰면은 x 빼기 1 분의 얘랑 얘랑 뭐가 되고 사라지고 2x 더하기 2 이렇게 될 거야. 오케이. 근데 x는 뭐라고 했냐? X는 X를 얘라고 했으니까 x 대신에 뭘 집어넣어? 3 더하기 2 루트 2를 집어넣어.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로 3 더하기 2 루트 2를 집어넣으니까 뭐가 되겠어? 6 맞지? 더하기 4 루트 2 맞지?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정리 한번 해보니까 분모는 뭐가 되냐면은 2 더하기 2 루트 2가 될 것이고 분자는 8 더하기 뭐가 되겠어? 4 루트 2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생각을 해보면은 자, 얘는 일단 전체를 분모 분자를 2로 약분하니까 1 더하기 루트 2, 4 더하기 2 루트 2가 되겠지. 오케이. 그리고 이 4는 2, 물론 여기서 이제 분모 분자를 유리화하면 돼. 유리화해서 이거를 유리화해서 뭐 이렇게 뭐야 1 빼기 루트 2를 곱한다든가 해서 유리화도 되고, 조금 쉽게 하려면은 여기 4 있지, 4. 저 4를 뭐 할 거냐면은 이 4를 2 루트 2 곱하기 2라고 생각을 해볼게. 2 루트 2 곱하기 2. 그러면은 여기는 1 더하기 루트 2. 얘는 2 루트 2 곱하기 루트 2니까 2 루트 2로 묶어주면은 루트 2 더하기 1 될 거야. 이렇게. 그럼 뭐가 돼? 약분 되겠지? 뭐가 돼? 2 루트 2가 된다. 여기서 유리화를 해도 되고. 오케이? 그럼 10번. 문제를 보니까 자, 그림과 같을 때 이거에 뭐래? 여기서 이제 ABC를 구하라고 했지? ABC? ABC를 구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 ABC는 일단 주어진 이 식이 자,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한 거니까 저 식은 y는 루트 a 가로 열고 x 플러스 1, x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뭘 지나? 여기서 지금 원점을 지나니까 a를 구하기 위해서 x가 0일 때 y는 0을 집어넣을 거야. 0은 루트 0을 집어넣으니까 a 마이너스 2. 그러면은 2는 루트 a가 되고 a 값은 뭐가 된다? 4가 된다. A가 4니까 얘를 도로 집어넣어. Y는 루트 4니까 4x 더하기 4 마이너스 2. 그치? 끝났네. A 값은 얼마? 4. B 값은 4. C 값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11번. 이거 역함수를 gx라고 했지, gx? 이건 알고 있겠지, 이거. F의 a가 b이면은, 이거이면은 f의 inverse b는 a이다. 이건 알고 있겠지? 자, 일단 문제에서 fx를 뭐라고 했냐? 루트 ax 더하기 b라고 했지. 근데 뭘 지난대? F의 3이 5래. F의 3이 5. X가 3일 때 y가 5니까 3을 집어넣으면은 3a 더하기 b. 양변을 제곱을 하니까 3a 더하기 b는 25지. 첫 번째 것이. 그리고 두 번째 거는 g의 3은 5래. G의 3은 5라고 했는데 g는 뭐냐? F의 inverse니까 F의 inverse의 3은 5 이 말이지. 그럼 F의 5는 뭐가 되는 거야? 3이 되는 거야. F의 5가 3이니까 3은 5를 집어넣어 5.
5a 더하기 b. 그치? 양변 제곱해주니까 9는 5a 더하기 b가 되겠지. 5a 더하기 b가 된다. 그 다음 뭐 할 거야 이제? 두 개의 식을 이 식과 이거를 뭐지? 연립방정식을 풀을 거야. 5a 더하기 b가 9고 여기 3a 더하기 b는 25니까 두 개를 뺄 거야. 빼면은 2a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16이고 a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8. A가 마이너스 8이야? 그럼 뭐야? 9는 마이너스 40 더하기 b니까 b는 뭐가 돼? 49 이렇게 된다. 오케이. 어렵지 않지? 12번은 문제가 이거를 지나고 이거를 지나고 이거의 그래프 위의 점 P에 대해서 점 A를 중심으로 하고 점 P를 지나는 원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렇지? 그럼 뭐가 되냐? 자, 일단 요 식에서 뭐야? 유리함수의 분수함수 그래프 여기에서 이거의 점근선은 뭐지? X의 점근선은 분모가 0이 되는 x의 값. 그리고 또 y의 점근선은 x의 계수의 비. 마이너스 2하고 1이 뭐가 돼? 마이너스 2하고 1이 점근선이야. 그리고 또 이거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여기 x축이 있다고 치고 여기 x축이 있고 여기 쭉 이렇게 이제 y축이 있다고 쳐볼게. Y축이. 그리고 점근선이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2, 그치? 마이너스 2가 있을 것이고 마이너스 1이 있겠지 이렇게. 예? 여기는 마이너스 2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이야. 근데 이 그래프가, 요 그래프가 x가 0일 때 y가 2분의 1을 지나니까 한 2분의 1이 한 이쯤 어딘가 있을 거 아니야? 이쯤 어딘가에. 그치? 여기 2분의 1 있다고 치면은 이 점을 지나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또 이쪽도 뭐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A 마이너스 2, 2를 뭐? 이거를 원의 중심으로 한대. 오케이? 이 점이 원의 중심이야. 이 점이. 오케이? 이 점이 원의 중심이면은 이것이 이제 뭐야? 이 원의 중심이고 한 점 P가 이 그래프 위에 어딘가에 P가 있어. 오케이? P가 있어? 그러면 이거를 뭐로 한대? 이거를 반지름으로 한대. 얘를 반지름으로 하는 그러한 원의 방정식인 거지. 이렇게. 이 원의 방정, 아이고. 그치? 이 원의 방정식에서 이 원 넓이의 최소를 구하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은 P가 저기 있으면 안 돼. P가 어디 있어야 하냐? 자, P가 이 그래프를 대칭이 되게 하는 어떠한 두 개의 직선이 있잖아. 이 직선과 이 직선을 구해서 만나는 교점 뭔가가 있겠지. 이 점이 반드시 뭐가 돼야 돼? P가 돼야지만이 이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최소 반지름 되겠지. 오케이. 이해가서? 그럼 여기 점선, 이 점선은 기울기는 뭐야? 기울기는 1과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일 거야. 그 뒤에 뭔지 알아볼라? 모르지. 그치? 근데 이 직선은 무조건 뭘 지나야 돼? 이게 뭐야? 점근선의 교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무조건 지나니까 x가 마이너스 2일 때 y는 마이너스 1. 오케이? 그럼 b는 뭐가 돼? 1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요 직선은 뭐냐면은 y는 x 플러스 1네. Y는 x 플러스 1. 우리 뭘 구하려고 해? 요 점 P를 구하려고 해. 오케이? 이 점 P는 누구와 누구? 이거와 이거의 교점이지. 오케이? 자, x 플러스 1과 누구의 교점이라고? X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교점이다. 정리 한번 해보면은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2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정리 한번 다시 한번 전개해보면은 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 넘겨주면은 x의 제곱 4x 더하기 1은 0. 그치? 그러면 근의 공식으로 풀어주면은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b 다시의 제곱 4구나 마이너스 ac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될 거야. 오케이? 그럼 누가 이 점 P의 x좌표가 마이너스 1, 1 뭐지? 1사분면 있으니까 플러스겠지? 그치? 1사분면 아닌가 보구나. 아무튼 마이너스 2 더하기 루트 3일 것이고 y 값은 뭐가 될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이겠네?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 이렇게 되겠지. 이 점 A는 뭔데? 이 점 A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고 그럼 요 길이 R, 요 반지름 R은 자, R은 두 점 사이 거리니까 x2-x1 제곱 3, x2-x1 제곱 3이지. Y2-y1 제곱 3이 되겠지? R은 뭐가 돼? 루트 6. 그치? 문제는 뭘 구하라고 했어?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이니까 6파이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13번. 자, 문제를 보니까 이거에서 그치? 이거가 항상 성립할 때 상수 AB에 대해서 A 빼기 B의 최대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그랬지? 자, 어떻게 하면 되냐 이것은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거만 띄어내서 볼게. 띄어내서 요거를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은 얘를 세 개의 함수로 생각을 할 거야. 세 개의 함수로. 첫 번째는 뭐냐면은 y는 ax 플러스 2가 있고 두 번째는 y는 뭐가 있냐면은 x 빼기 1분의 2x 빼기 1이 있고 y는 bx 더하기 2가 있어. 이렇게 세 개의 그래프가. 근데 요 그래프가 아니, 주어진 구간 이 구간에서 요 그래프가 요 그래프보다 아래에 있어야 하고 또 요 그래프가 요 그래프보다 아래에 있어야 돼. 오케이. 근데 첫 번째 거 그래프하고 세 번째 거 그래프는 뭐가 있어? 미지수가 있어가지고 정확히 알 수가 없으니까 이 가운데 거 요 그래프를 한번 좀 그려볼게. 이거의 점근선은 뭐지? x는 1, y는 2가 점근선이지. 오케이. 자, 그래프 그려보면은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 뭐가 있을까 이게? X축이 있겠지. 이렇게 X축이 이렇게 뭐가 있겠어? Y축이 있을 거야. 이렇게 Y축이 있고 점근선이 1과 2니까 이 1과 2가 점근선이다. 여기는 뭐가 되고 1이 될 것이고 여기는 2가 될 것이고. 오케이. 또 이 그래프는 x가 0일 때 x가 0일 때 y는 1이야. X가 0일 때 y는 1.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지나야 돼. 이 점을. 그치? 그래 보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그림을 좀 못 그리긴 하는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그치? 근데 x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라고 써? 2부터 4까지래. X가 2부터 4까지. 그럼 2가 어딘가 있을 거고 이렇게 4가 어딘가 있겠지. 이렇게 4가 있을 거야. 그럼 그래프는 얼마큼이냐? 여기부터 어디까지야? 여기까지만 생각을 하라 이 소리야. 오케이. 여기는 뭐가 되고 2가 되고 여기는 4가 되겠지. 그치? 그리고 또 이 그래프 ax 더하기 2하고 bx 더하기 2를 보니까 무조건 뭘 지나? 여기 0,2라는 y절편은 무조건 지나야겠네. 오케이. 그럼 가운데 있는 그래프가, 가운데 있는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색칠한 빨간색으로 칠한 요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 직선은 뭐야? 얘보다 아래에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아래에 있어야 하니까 어떻게 돼야겠어? 아래에 있어야 하니까 이 점을 지나면서 아래에 있어야 하니까 이러한 그래프가 돼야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야겠지? 그리고 얘는 누구야? 얘는 위에 있어야 하니까 요 그래프보다 더 위에 있어야겠지. 위에. 오케이. 그치? B하고 A는 뭐야? 기울기야. 그럼 첫 번째 요걸 생각을 해보면은 이 점은 뭐냐? X가 4일 때 4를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4를 집어넣으면은 3분의 얼마냐? 3분의 7인가? 3분의 7? 맞지? 3분의 7이니까 4, 3분의 7 그리고 0,2 두 점을 잇는 기울기가 A야. 오케이? 그럼 x2-x1 분의 y2-y1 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1이네. 뭐가 되겠어? 12분의 1. 즉 A는 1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A는 그치? 두 번째 요거는 이 점을 구해보면 x가 2일 때 x가 2일 때 x가 2일 때 y는 얼마야? 3이야. 그치? X가 2일 때 y는 3이다. 그럼 이 점은 뭐가 되냐면 이 점을 쭉 가져올게. 2,3일 것이고 요 점은 0,2니까 기울기는 x2-x1분의 y2-y1 2분의 1이야. 즉 b는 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오케이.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고 하냐? A 빼기 B. A 빼기 B의 뭘 구하라고 써? 최대를 구하라고 써. 그럼 이 A는 뭐가 돼야 돼? A는 최대가 돼야 하고 이 B는 뭐가 돼야 돼? 최소가 돼야 돼. 최대 빼기 최소가 최대일 거니까. 그럼 A의 최대값은 얼마지? A는 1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12분의 1일 것이고 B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최소는 2분의 1이겠지. 오케이? 얘는 뭐가 되겠어? 12분의 <clears throat> 마이너스 12분의 5 이렇게 된다. 오케이. 14번.
두 그래프와 직선, 이 그래프 이거하고 이거가 뭔데? 만나지 않도록 그랬지? 만나지 않으려면은 자, 무리함수는 무조건 판별식을 쓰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뭘 그리려고 했지? 그래프를 그려서 눈으로 확인하라 그랬지? 먼저 뭘 그릴 거냐? Y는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2 더하기 5 그래프를 그릴 거야. 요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루트 x의 그래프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5만큼 평행이동 한 거니까 여기 뭐가 있고 x축이 있고 쭉 해서 여기에 y축이 있어. 여기는 지금 양수 음수니까 몇 사분면이야? 4사분면이겠지. 4사분면. 4사분면인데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5만큼 평행이동하니까 그래프가 이러한 그래프가 되겠지. 대충 그리면은 이런 그래프일 것이고 y는 mx-1은 일단은 뭐를 지나야 하냐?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을 지나야 돼. 근데 여기서 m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m은 기울기야, 기울기. 그치? 기울기인데 자연수래. 그러면 뭐가 되겠어? 양수가 되니까. 근데 문제에서 또 뭐래? 만나지 않도록 그랬으니까 저 기울기는 어떻게 되냐면은 요 기울기보다 무조건 어디에 있어야 돼? 위에 있어야 돼. 위에 이렇게. 위에 있어야 안 만나겠지. 오케이. 그럼 마지막으로 만날 때의 이 기울기를 구해보자고. 마지막으로 만날 때의 기울기니까 마지막으로 만날 때의 기울기는 뭐가 돼? X가 2일 때 y는 5라는 점을 지나니까 2,5와 그 다음에 y절편 0, 마이너스 1. 기울기는 x2-x1 분의 y2-y1 마이너스 6. 기울기 얼마야? 3이야. 오케이? 그럼 기울기가 누구보단 커야 돼? 3보다는 크면 안 만나. 근데 문제는 뭘 구하라고 해서 자연수 m의 최소값이니까 최소 자연수 m은 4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어렵지 않지?